예, 안녕하십니까. 갓파더박입니다. 오늘은 조금 흥미있는 주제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요거 지금 머리꼬리 다 떼고 일단 자가 제작한 점프 스타터거든요. 자세한 설명은 좀 이따 할 거고, 요 제품은 이제 완전 방전까지는 아닌데 상당히 전압 강하가 일어나는 자동차 80A짜리 배터리에 12는 아니죠. 4셀이니까 한 16V대 9A짜리 자체 제작한 점프 스타터로 지금 충전이 아니죠. 제작한 걸로 이제 시동을 한번 걸어 보려고 합니다. 자, 일단 오늘 영상은 좀 가볍게 지금 이제 만드는 과정이나 이런 건 다 생각하고 다 만들어 놨으니까 제가 이렇게 자체 제작해서 스위치도 달아 놨습니다. 자, 현재 이 상태에서는 전압이 안 나오는데 요걸 인가하면 이제 전압을 해서 시동이 걸립니다. 지금 차 안에 자체 전압은 몇 볼트인지 한번 잠깐만 볼게요. 자, 자동차 안에 자체 전압은 지금 거의 9V대로 떨어졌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제가 한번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. 자, 지금 이렇게 지금 물려놨죠. 자, 이 상태에서 제가 전원을 온하고, 그렇게 되면 이제 차 안에 전압이 14.9V까지 올라갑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키를 온하고, 자, 전원은 들어옵니다.
카드를 넣어주세요.
자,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. 아이고, 9A짜리로는 좀 부족한 거 봅니다.
카드를 넣어주세요.
다시 한번 재도전 해 보겠습니다. 어이! 오우!
카드를 넣어주세요.
예! 성공했네요. 아, 이게 이제 완전히 8V대까지 순정 배터리가 떨어졌으면 좀 힘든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 한 10V, 10V대나 11V대, 10.8V, 뭐 그 정도, 10.8에서 한 11.2, 3V까지 떨어졌을 때는 자체 제작한, 자가 제작한 저 점프 스타터가 저게 뭐 약간의 효능이 있을지 몰라도 좀 많이 방전된 상태, 뭐 대략적으로 한 달 정도 이상 돼 가지고 완전 방전에 가까운 8V대까지 떨어지면은 좀 힘든 것 같습니다. 한 일주일 이내로, 예, 약간 시동이 걸릴랑 말랑 할 그 정도 수준에서는 한 저 정도 용량의 점프 스타터는 뭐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이거를 이제 제가 뭐 권장이나 조장하는 건 아니고, 기본적으로 이 초등학교 과학 시간에 전압이 뭔지, 전류가 뭔지, 직류가 뭔지, 교류가 뭔지, 뭐 직렬 접속이 뭔지, 병렬 접속이 뭔지 이런 기본 개념이 박혀 있어야지 이거를 좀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 뒤로부터는 이제 준비물이 필요하죠. 예, 저 알리에서 판매하는 2,000원짜리 저 점프 스타터 케이스랑, 저 케이스를 하나 구매하시면은 2,000원짜리 안에 니켈 그 판이랑 그리고 기본적인 니켈판 정도 주고요. 그리고 저 집게 저것도 한 1,300원 정도 하더라고요. 집게 1,300원에 스위치는 집에서 굴러다니는 거 아무거나 하나 해가지고, 그리고 또 이제 BMS라고 4S, 3S인데 3S는 한 12V대 나오고 4S로 구성하면은 한 16V대 나와요. 또 나머지 준비물이 18650 배터리, 기왕이면 고방전 배터리, 저 같은 경우는 LG 3000mAh짜리, 그러니까 3A 정도 되죠. 예, 그런 걸로 해가지고 12개로 구성해서 이렇게 9A로 만들어 봤습니다. 예, 근데 좀 9A는 좀 부족한 부분이 있네요. 자동차 80A짜리를 점프 스타트 하기에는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예, 어쨌든 아슬아슬하게 점프 스타터로 시동을 걸긴 했는데, 요 정도 관심 있는 분들은 뭐 재미삼아 남자의 장난감 아니겠습니까? 작업할 때는 항상 주의를 하셔야 되고, 제가 준비물은 나중에 저 링크 어떻게 구매했는지 영상 제목 밑에다가 적어 놓겠습니다. 이상 남자들의 장난감 점프 스타터 만들기, 예, 만드는 제작 과정은 좀 생략하겠습니다. 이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다른 영상 참조해 주시고, 자, 이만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